안녕하세요. 영남대 후배 여러분, 영남일보 서울취재본부 정재훈 기자입니다. 사회생활 하다 보니까 대학생들이 굉장히 부럽다고 느껴집니다.
많은 경험을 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.
학창시절부터 신문 읽는 걸 굉장히 좋아해서 조간신문을 항상 즐겨 읽곤 했습니다. 대학교에 가서도 자연스럽게 영대신문을 해야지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. 기사를 통해서 사회를 변화시킬 수 있고 사회에 긍정적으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은 기자만이 가진 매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신문을 읽고 대학 시절부터 기사를 쓴 경험이 있다 보니까 굉장히 수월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도 기회가 닿으신다면 영대신문을 통해서 언론에 대해 공부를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학 시절에 꼭 후회 없이 많은 것에 도전하고 많은 추억, 경험까지 쌓으셨으면 좋겠습니다.